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들의 1인당 GDP 순위 10위. 아일랜드 11만 4천 달러. 아일랜드의 IT 산업과 제약 산업이 이런 높은 성과를 만들어냈죠. 9위. 브루나이 11만 6천 달러. 석유 자원이 풍부한 브루나이, 작지만 강한 나라입니다. 8위. 산마리노 11만 8천 달러. 유럽의 작은 도시국가지만 금융과 관광으로 큰 부를 이뤘어요. 7위. 홍콩 12만 달러. 아시아의 금융허브. 무역과 서비스업이 발달했죠. 6위. 카타르 12만 4천 달러. 중동의 에너지 강국. 천연가스로 엄청난 부를 축적했습니다. 5위. 마카오 12만 8천 달러. 카지노와 관광산업으로 유명한 마카오, 놀라운 경제성장을 이뤘죠. 4위. 싱가포르 13만 2천 달러. 작지만 강한 도시국가. 무역, 금융, 첨단산업의 중심지입니다. 3위. 룩셈부르크 13만 8천 달러. 유럽의 금융 중심지. 조세 정책으로 많은 기업들이 모여있죠. 2위. 모나코 18만 5천 달러. 카지노, 관광, 금융으로 유명한 유럽의 작은 거인. 1위. 리히텐슈타인 19만 달러. 금융 서비스와 제조업으로 세계 최고의 부를 자랑합니다.